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이고 오늘 달리기 뛰러 나왔습니다.
야, 오늘 몇 뛰냐? 저 경민아?
현재 시간 6시 16분.
아, 진짜 초등학생이야 뭐야. 형이 원래 눈높이 교육 몰라요.
자, 지금 시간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대략 6시 반 정도 되는데 한 90분 정도 조깅 하고 오겠습니다.
몰라요. 이거 미국에 사가지고.
저번 주 목요일 진짜 추워서 얼굴 다 얼 뻔했는데 오늘 다행히 그 정도 아닌 것 같아요.
Yeah, American boy. Yeah. Let's go.
열심히 뛰고 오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좀 이따가 올 때는 또 밝아져 있겠지.
아침에 뭐 먹었어?
아침에요? 아침에 빵이랑 사과랑 그리고 또 배고파서 에너지젤 하나 더 먹었어.
그거 먹을 시간이 있어? 몇 시에 일어났는데?
5시.
아, 5시에 일어났는데 어떻게 너무 지금 5시간.
그러니까 집도 더 먼데.
그냥 딴 걸 좀 포기했어.
뭐 포기한 게 뭔데?
머리 감는 거.
머리 나도 아까워.
형 밥 먹었어요?
나 안 먹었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진짜?
공복에 뛰어야 살 빠진다 했어.
근데 결국 이거 끝나고.
예.
안 됐다. 이거 하나 먹.
겁나 먹어야 돼.
이거 하나 먹어.
그러려고 런닝하는 거 아니겠어? 뭔데?
에너지젤.
아, 뭐야?
하나 먹.
와, 씨. 이런 거 주냐, 왜? 잘 먹을게.
내 거.
아, 너 뭐야?
자.
10분 왔나? 아닌가?
야!
이거 뭐야.
야! 야! 괜찮아.
아이고, 덱스, 이준서, 이현우 아닙니까, 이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솔로지옥 시즌6 출연하게 된 이현우라고 합니다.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소개.
안녕하십니까.
솔로지옥처럼.
솔로지옥처럼.
솔로지옥은 약간 자신감 있게 자기소개해야 돼.
전 태어났을 때부터 제가 잘생긴 걸 알고 있었어요.
부러워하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싸우고도 얼굴 보고 풀렸다는 말을 많이 들었고, 그리고 거울을 볼 때 제 눈동자에 빠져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잘한다, 잘한다.
맞아. <laughs> 야, 이제 잘 치네.
잘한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아, 이야. 솔로지옥 6에서 성공해가지고 솔로지옥 7부터는 그 패널로 들어가자, 패널로.
좋습니다.
서울 이쁘다. 서울 이뻐. 형이 더 이뻐.
아씨. 아, flirting 오지게 한다니까, 얘?
달린 지 한 45분 됐고, 여기서 반환.
여기서?
자, 올해 목표. 제 올해 목표. 일단은 유튜브 목표 구독자 10,000명 달성.
오, 지금 몇 명이지?
현재 구독자 3,100명입니다.
야, 그러면 250% 증가.
가보자. 10,000명 달성하고, 그리고 열심히 해서 올해 안에 광고 하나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를 알아봐주는 곳이 있을 거라고 믿고 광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 너의 장점.
일단은 젊음!
젊음. 덱스 육준서와 같은 UDT지만 아직은 저점 매수. 오케이, PR 성공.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새가 아주 네, 달리기 11km째 한 3km 정도 남았습니다. 이 속도로 뛰면 서브예요.
난 못하겠다.
아니야.
난 포기하겠다.
아니야. 나 약한 소리 하지 마.
지금 힘들어졌어.
아니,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힘든 거야. 가자.
맞아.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힘든 거였어. 힘들지 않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힘드니까 힘든 생각이 드는 거야.
난 힘들지 않아.
신발 힘들어?
힘들지 않다고 생각해.
그 마음으로 뛰면 돼. 따라잡아. 저 앞에 있는 사람들을 따라잡으란 말이야.
할 수 없어.
내 엉덩이만 보고 따라와.
쉣.
보기 싫어. 아, 힘 빠져, 씨.
저 빵댕이 가서 혼내주라고.
따라올 수 있어, 따라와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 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4분 후반대까지 넘어왔어. 역시, 여유. 저거 가만 볼 거야? 저거 잡아야지. 팔도 안 치고 있어. 심지어 옆으로 달려.
허리 아파.
이거 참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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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일단 따라잡아. 일단 따라잡고 해.
아, 씨. 힘 뺐어, 힘 뺐어.
조금만 더 쳐주면 나 핸드폰도 없어.
<laughs> 가야 돼. 형 제이야. 맞아, 화이팅. 일단 4분 한 40 페이스로 마지막에 조금 먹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달리기 성공 해냈다. 이제 박스로 돌아가서 밥 먹고 좀 쉬다가 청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좋습니다. 좋습니다, 형님.
덱스 육순서 이현우 let's go.
막스 도착. 밥 먹고 커피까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빠지게 하는 여보. 됐죠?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4명 빠지고 들어와.
뭐, 사는 거야? 끝이야? 이걸로 끝이야?
오늘 하루 살았다. 오늘 하루 잘 버텼다. 오케이, 이제 좀 씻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청소 하고 오겠습니다. 청소 let's go! 깨끗하게 하고 오자.
잘하라고 영상 아예 찍을 때 나처럼.
예, 청소 끝내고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형들이랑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심바, 연수형, 창규형 이렇게 네 명이서 밥 먹으러 왔고, 그리고 이제 창규 형이 저희 밥 사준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게 품절 대란이거든?
장갑 하나. 그니까 그거.
이거 친구가 사줬어.
진짜? 이거 없다며요, 그거.
그래서 그거를. 근데 마침 그때 들어와서 물량이 있는데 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하려고 3개 샀다. 그리고 설문조사 했더니 양말 세트 주서 총 4분을 뽑을 거다.
네.
너 유튜브에서 홍보 좀 했다.
오케이, 오케이.
빵규 구독하시고 선물 받아가세요.
오케이. 맛있겠다. 빠르게 더 있기. 맛있다.
야, 이걸 널 찍으면 어떡해.
그럼 누굴 찍어?
비주얼이 여기 다 몰려있는데, 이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니, 아니.
아, 이렇게 찍으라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비주얼이 이렇게 딱 몰려있는데, 여기 찍으면 어떡해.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구독자 떨어지는 구간.
전 임자가 있습니다.
<laughs> 다행이다.
내가 하나 더 시킬까? 이거 누가 말한 거냐?
연수 비벼주세요. 야,
근데 좀 매운데요?
카동이고,
닭다리살, 삼겹살.
뭐 시켜요? 그래도 미리 시켜내는 거.
일본 덮밥은 뭐 원래 일본식은 비비는 게 아니야. 반찬처럼 먹는.
This is Korea, sorry.
나 한국인.
그럼 비벼야지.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형님.
그래, 더 먹어라.
이게 냉라면이야?
더 시켜라.
아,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이제 창규 형이 사주신 밥 잘 먹었습니다. 창규 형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학교를 왔습니다. 오늘 저희 과 실기 보는 날인데, 제가 예전에 체대입시 강사할 때 가르쳤던 동생 한 명이 오늘 실기 본다 해가지고 응원할 겸 뭐 오랜만에 학교도 올 겸 해서 오랜만에 학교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근데 지금 사람이 없지? 오늘 실기 보는 날 맞을 텐데? 아마 아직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학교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돌아다녀 볼게요.
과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서 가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누군지 몰라요. 이사학번 이사. 안녕하세요. 혹시 안에 실기 보고 있어요?
네.
실기 혹시 언제 끝난지 알 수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 조가 나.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거 아니고 한 늦으면 1시간 있다가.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기 끝나서 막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찾지? 막막하네. 진짜 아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뭔가 지금 돌아다녀 보고 있는데 한 조가 다 나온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서 여기 학교 안에 있는 카페 가가지고 좀 편집이라도 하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하도 오래돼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제가 기다리던 친구가 이미 끝났다고 하네요. 이미 끝나서 뭐 그렇다 하는데 뭐 오랜만에 학교 왔으니까 학교 한번 쑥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저기가 저 끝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체육관이고 이제 여기 운동장인데 저는 항상 이제 이쪽에 있었습니다. 이 실기장 왔을 때가 학교가 제일 멋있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그 약간 그런 분위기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딱 실기 보고 아 이거 됐다 싶어서 되게 기분 좋게 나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3월부터는 열심히 다니는 학교 브이로그도 좀 종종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저희 레벨도 아직 대학생입니다. 이제 학교를 3년이나 더 다녀야 돼요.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아, 여기를 3년이나 더 와야 돼. 그래도 열심히 한번 재밌게 다녀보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학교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좋다. 뭔가 이 학교 분위기. 그래서 일단 다시 학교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왔고, 죄송해요. 오늘 끝나고 그 실기 봤던 친구를 만나고 왔습니다. 실기를 그래도 잘 본 것 같아서 그래도 기분이 좋네요. 좀 제가 20살 때 체대 입시 강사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가르쳤던 친구였거든요. 이번에 저희 학교 저희 과 실기를 봤다고 해가지고 학교를 오랜만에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가 끝났고, 오늘 하루 길었네요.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집에 오니까 7시 40분. 지금 일어난 지 15시간째네요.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오늘 하루도 잘 마쳐봤습니다. 제가 오늘 학교를 가서 느낀 건데 제가 진짜 학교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영상일 기준으로 내일부터 이제 복학 신청인데 제가 내일 이제 복학 신청을 또 할 겁니다. 제 학교 생활이 또 기대가 되네요. 어떻게 될지. 이제 3월부터는 대학생 생활도 조금씩 이제 재밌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알았어, 내려가자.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You make the land more beautiful. Well, every bird, bee, and tree sing a song for us.